설 연휴에도 위르겐 클린스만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감독에 대한 분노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졸전의 졸전 끝에 64년 만에 정상 탈환에 실패한 한국은 대표팀 감독 위르겐 클린스만을 경질하라는 국민동의청원이 등장했습니다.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 사퇴 촉구 글도 나왔습니다. 국회 국민동의청원 사이트에 따르면 한 축구팬이 작성한 역대급 황금세대로 구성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을 뻥축구, 해주축구, 방관축구로 아시아를 놀라게 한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에 관한 청원이라는 제목의 청원서가 9일 공개됐습니다. 저 또한 화가 머리 끝까지 차오를 지경입니다. 실수를 하면 반성을 하고 고치려고 해야 하는데 국가대표 감독과 대한축구협회장은 시간만 보내며 자리에서 버티고만 있는 어이없는 경우입니다. 자신을 붉은 악마 회원이며 대한축구협회 소속 심판이라고 밝힌 작성자는 청원 취지에서 한국이 이번 아시안컵 6경기에서 11득점 10실점한 기록을 내세우며 최악의 경기력으로 아시아 국가들의 조롱거리로 전락하게 만든 장본인인 클린스만 감독 경질을 강력히 청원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클린스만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은 아시안컵 준결승에서 중동의 복병 요르단에 90분 내내 농락당한 끝에 0대2로 참패했습니다. 특히 프랑스 리그 1 몽펠리에에서 뛰는 상대 측면 공격수 무사 알타마리를 막지 못하면서 축구팬들과 국민들의 새벽잠을 설치게 했습니다. 4강까지 오는 과정에서도 손흥민과 이강인, 김민재 등 유럽 정상급 선수 3명의 개인기에 의존하면서 간신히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한국의 이번 대회 경기들을 정규시간 90분 결과로만 놓고 보면 1승 3무 1패에 불과합니다. 대표팀은 이번 대회 내내 불안정한 전력을 유지하면서 특히 17점이란 충격적인 실점 기록으로 역대 최고 멤버라는 평가를 무색하게 만드는 내용과 결과를 낳았습니다. 글 작성자는 클린스만 감독이 한결같이 아시안컵 우승을 공언했지만 조별리그에서 졸전을 거듭한 한국이 연이은 연장 접전 끝에 4강에 진출해서는 유효슈팅 0개에 0대2 패배라는 참담한 내용으로 탈락했다며 분노를 표했습니다. 유효슈팅이 0개입니다. 한 개를 기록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 국가대표팀이 브라질이나 프랑스와 싸웠던 건가요? 작성자는 계속되는 재택근무 외유 논란 지적에도 자신만의 방식을 유지하고 있는 클린스만 감독을 저격했습니다. 국회 국민동의 청원은 공개일로부터 30일 안에 5만 명 이상 동의를 얻으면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에 회부되고 심사에서 채택될 경우 국회 본회의에 상정됩니다. 국민동의 청원에도 클린스만 경질을 주장하는 글이 오를 만큼 사태가 일파만파 커지고 있지만 클린스만은 8일 입국 기자회견에서 연신 웃으며 사람들에게 손을 흔들어주는 등 인지 능력이 떨어지는 행동으로 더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경질만이 답입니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100개 이상 남겨주시면 저도 국민청원글을 올리겠습니다.